네, 지금이에요 여러분들. 적팀 체임버가 돈은 육천칠백 원인데 궁도 있고 팀한테 지금 buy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죠. 그럼 밴달을 살까 궁을 쓸까 생각해보세요. 궁이면 나한테 뒤지는 거야. 료이키 텐카이. 음, 너 궁이잖아. 일로와 일로와. 피스톨인데 어쩔 건데 니가? 죽을 일이 있나. 접어라 너는. 아니 아직도 좋아요를 안 누르고 보는 사람들이 있다고? 진짜? 지금 당장 눌러야겠는데? 아니 요새 제가 쇼츠 올리는데 너무 재미를 느껴가지고 제가 만약에 롱 영상을 안 올리고 쇼츠 유튜버가 돼버리면 어떠실 것 같아요? 제가 그냥 이제 아 여러분들 저 이제 팔 분짜리 올리기 귀찮은데 그냥 쇼츠만 올릴게요 하고 이제 하루에 쇼츠 두 개씩 올리는. 뒤지라고? 아니 그도 그럴게. 근데 사실 긴 영상 편집을 하면서 쇼츠 두 개까지 매일마다 편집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 근데 그냥 지금 딱 내 생각에는 긴 영상을 내가 포기해버리면은 게임도 그냥 일반 게임 같은 거 대충 하면서 클립만 막 미친 에이스 같은 거 뽑아가지고 지금처럼 경쟁전으로 뽑는 게 아니라 난 일반 게임 한 판 뽑으면 쇼츠 한 세 개는 나오거든? 아 그런 게 낫지 않나. 일반 영상 올리기 너무 귀찮단 말이야 요새. 하도 그 게임할 때 쓰레기들을 많이 만나니까. 와, 또 뜨겁네. 나가지 말걸. 아 졌는데 이거? 일단 사이트에 포지션 잡은 것부터 문제야. 적팀 연막을 잘라놨는데 내가 들어가서 오멘을 잡았는데 여기 plant를 하고 안에서 싸운다?
미친
심지어 위치도 씨티 브리치고 두 명 waterfall인 거 찍어가지고 너무 이기기 쉬운 각이었는데 까비요. <laughs> 넌 나한테 너무 뒤지는데. 이코 때 그 누구보다 강한 남자. 그게 나야. 루이님 아프리카 발로한테 살려주세요. 그러기엔 제가 지금 저도 힘든데. 피만 걸어봐. 와! 아니 저 근데 왜 C링크에 둘인 거 알면서 C링크 안 밀고 heaven에 밀지? 어씨 깜짝 놀랐네? 내가 방금 두 명 잡자마자 개빨리 밀었잖아. 아쉽네. 근데 지금도 제가 평소 같았으면 이제 A 사이트 그냥 계속 러쉬 가지고 C 러쉬 가지고 이런 식으로 했을 텐데, 그러니까 중국 서버는 러쉬를 가주면 안 돼. 물론 이제 따라서 같이 잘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은 그냥 얘네랑 반대로 가서 나만의 행동을 하자. 있었고. 아 까비. 여기 잡았어야 되는데. 끝까지 기다렸다가 그냥 lurking 돌까? 기가 아까부터 shotgun 들고 씨 까부작까부작거려 이 자식이. 형님만 나이가 몇 갠데 shotgun에 당하겠니? 깔끔하다 깔끔해 그냥 이거야. 그러니까 혼자 다녀서 혼자 잡는단 마인드로 가는 게 맞아 이제. 그냥 무조건 우리 팀이랑 반대로만 간다. 나는 나는 중국인들을 조련하는 방법을 완벽하게 깨달아버렸기 때문에 이게 오냐 오냐 하고 엔트리 서주면은 애들이 어느 순간 저 어차피 들어가는데 우리 딴 데로 돌릴래? 나 무서운데 안 들어가면 안 될까? 얘가 요리를 한단 말이야. 뭐 절대 그런 못하도록 다른 데 가버려 그냥 애초에. 우리 팀 또 A로 오면은 다시 C 가버리는 판단. 절대 엔트리 쓰지마. A main 둘. 그렇죠. 오퍼레이터 잡아버리면서. 그리고 이미 제가 C에 들어왔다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C를 채우러 간다고 B lurking 하나 있어도 그냥 무시하고 갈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볼 수 있는. 야, 앉아서 기다린 거 인정. 너 인정. 그쵸, 그거 잡으면 이겼다. 장전 소리 못 들었거든 얘. 근데 아마 자유 시점으로 보고 브리치가 말해줬을 것 같긴 한데. 왜 돌아? 왜 가? 어디가? 어디가? 아니 이거 이렇게 가면 너 피해망상 까야지. Parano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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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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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se your flash flash flash. 그러니까 말을 해주면은, 근데 나 같으면 그냥 말해주자마자 Q 들 것 같거든? 근데 말을 해주면 안 들어. 이게 반발 심리가 바로 생겨. 내가 연막 깔지 말라고 하면 연막 까는 들이 다 오멘이잖아. 마찬가지야. 오멘하는 들은 야 지금 삥 까! 삥 까고 나가! 이 말이 싫은 거야 그냥. 미친놈들. 삥 깔 때까지 기다릴까? 뒤치 아니면 짝방인데. 어이 아라이? 웹서핑 타오바오 들어갔구나. 오늘은 또 어떤 쇼핑하려고 그 태블릿 들고 있었대? 그러니까 원래 나였으면 어때? 체임버 오퍼 들고 있으면은 어 내가 잡아줄게 하고 싸움 걸고 어 내가 할게 싸움 걸고 이랬지. 근데 지금이에요 여러분들. 적팀 체임버가 돈은 육천칠백 원인데 궁도 있고 팀한테 지금 buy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죠. 그럼 밴달을 살까 궁을 쓸까 생각해보세요. 궁이면 나한테 뒤지는 거야. 료이키 텐카이. 음, 너 궁이잖아. 일로와 일로와. 피스톨인데 어쩔 건데 니가? 이 정도까진 생각하고 하는 거야 체임버야. 이게 different player라고. 궁으로 궁 뺏어버리면 되죠. 아마 뒤치 여기 하나. 와, 하필이면 저기 뒤에 있네. 얘가 그냥 잠수를 타버렸네 지금. 적팀 레이즈가. 우리 팀에 abusing 있는 거 아니야 이? Nice. 아 이거다. 야 엔트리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엔트리랑 의미는 좀 다르긴 해. 근데 알겠어. 그리고 적팀 체임버가 이제 오퍼턴이죠. Go away go away go away. 오퍼턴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오퍼 한번 맞짱 한번 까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스파이크 뿌려주고 무조건 A를 가겠다는 그 신념을 가지고 스파이크를 떨거나, 그리고 적팀 오퍼를 잡을게. 내 계획상으로는 거의 팔십 퍼센트 확률로 잡거든요. 제가 죽으면 적팀이 잘하는 거예요. 죽을 일이 있나? 안 죽는데. 안녕히 가세요. 지금 내가 원한 대로 딱 됐지. 그러니까 나 이제 방금 전에 방금 전판에 너무 쇼크를 크게 당해가지고 어떻게 게임을 해야 되는지를 지금 알아버렸잖아. 이거지. 자, 이런 라운드 때 이제 B전진 한번 갔다 올게. 죽여버리면서 C 깔고 안에 들어가서 둘.
잘 숨었다. 와. 아! 나 집에 누나 있단 말이야 얘들아. 이상한 소리 못 내 지금. 이 새끼야! 쌀! 어, 님들 적팀 체임버랑 궁극기로 영혼의 맞고라 한번 갈까요? 오퍼레이터? 어때? 적팀 체임버 제가 궁극기로 완전 진짜 혼 빼드릴까요? 저 친구 무조건 오퍼 샀을 텐데 내가 오퍼라서. 근데 이것까지 적팀 체임버가 저한테 지면은 이 판 끝나고 게임 그냥 접지 않을까? 접어라 너는. 나가 그냥 게임. 뭐지? 엥? 뭐야 이거 자동문이야? 센서식인가 혹시? 내가 가까이 다가가면 또 열리나? 쌀! 와, 내가 엔트리를 안 서고 lurking만 도는 거 이거 하나로도 이런 식으로 게임을 뽑아먹을 수가 있구나. 진짜 맛돌이긴 하다. 일단 적팀 체임버부터 잡고. Door! Open the door! 領域展開さよなら. Bye bye bitch.
兄弟们加油啊！不能让他一个人带我们啊！我操
뭐라는 거야 이 야. 기분 좋으면 감사합니다 형님 carry 고마워요. 한국어 바로 튀어나와야지. 이 아직도 싸가지 없게 중국어로 샬라샬라 하고 있어. 야 근데 쟤네 혼 빠졌겠다 그냥. 이번 판 사십 킬 한번 갈까요? 쌉각인데? 아 근데 맞다, 이 맵 수비가 어렵구나. 좆됐네. 아 일 대 오가 스타트구나. 안돼! 아 근데 이거 큰일 났어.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다. 이게 로터스 공격이 쉽잖아. 근데 솔직히 쉬운 거랑 별개로 나 혼자 한 게임이긴 한데, 근데 아마 이거 우리 팀 질걸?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 못 막으면 져 이 맵은. 오케이 오케이 it's okay. 또 죽었구나. 와 X다. 내가 지금 이제 칠 대 칠. 아직까지는 제가 안, 안심도 아니지. 아직까지는 뭐 할만하다 느끼는데, 아 이거 잘하면은 지겠는데?
！Nice，牛逼牛逼牛逼牛逼！
牛逼牛逼牛逼兄弟. 근데 이건 혼자 할 수밖에 없는 판인데 진짜. 야 경쟁전 사십 킬 오랜만이다. 사십 킬 진짜 되는 거 아니야? 긴장되는다. 아, 드디어 나 발로란트 최근에 한 달 동안 한 거 중에 지금 제일 재밌어. Come on help!
两包点，两包点，两包，两包点。
아 제발 이걸, 야 이거 이걸 지는 게 말이 되냐? 아니 내가 지금 방금 뭐래. Hey hey hey, don't peek, don't peek, don't peek please, just go side.
Go go, get in, get in, get in, get in, get in. 아, it's okay.
妈，他开大，我们已经是摆了，我刀吧。
뭐라는 거야, 이. B B B. Oh my god, you guys are. 오케이, G G. Have a nice day, guys. 아, 자, 브리치 병신새끼 진짜. 숨지 말라니까 끝까지 씨티에 숨어있네. 아유, 그냥. 와, 이걸 혼자 이렇게 했는데 전투 점수 칠십오, 백십, 백사십삼, 백오십삼 이 하고 있네. 안해, 이 게임아.